안녕하세요. 십일월 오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잠깐 뭐 나스닥 잠깐 보고 코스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이 어저께 뭐 영 점 삼삼 떨어졌죠. 예, 연속적인 양봉이 나오지 못하면서 뭐 그래도 우리나라 시장도, 예, 우리나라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예. 음, 코스피는 저희가 거의 뭐 예상을 했었죠. 예. 윗꼬리가 없이, 예, 윗꼬리가 없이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어제 양봉이 이제 윗꼬리가 없는 거였잖아요. 윗꼬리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최소한 절반 아니면은 삼분의 일 정도, 예, 그 정도만 조정을 받으면 좋겠다. 기본 절반이고요. 예, 힘이 좀 괜찮다 그러면 이제 삼분의 일 정도, 예. 힘이 강하다 그러면은 이제 삼분의 일 정도만 조정을 받는 거죠. 이렇게 삼 등분을 한다라 그러면, 예, 이렇게 삼분의 일이면 뭐 여기까지만, 예, 여기까지만 이제 조정을 받고 이렇게 갈 수 있는 모양이 될 수 있는 건데, 어쨌든 뭐 중간 정도에서, 중간 정도에서 낮게 시작해 가지고 그나마 조금 말아 올렸죠. 예, 조금만 더 올랐으면 좋았을 텐데, 예, 여하튼 그래도 마이너스 영 점 사칠 퍼센트 잘 선방했다고 봅니다. 물량 소화 과정을 겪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거래량이 전일보다만 줄면 돼요. 그래도 전, 거래량도 전일보다 조금 더 줄었죠. 예, 줄었기 때문에, 어, 이게 조정이 끝난 건지 아니면 물량 소화 과정이 끝나고 내일부터 상승을 해줄지는 내일 봐야겠죠. 일단 오선 위에선 마감이 됐습니다. 오선이 이천오백칠십일 포인트인데, 어, 이천오백칠십육에서 마무리가 됐고, 아직 구름대는 아직 멀었죠. 예, 구름대는 아직 멀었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다. 예, 갈 길이 멀다라고 보시면 되고, 내일 좀 상승을 해서 그 구름대 요 얇을 때 요 위로 좀 붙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예, 붙어주고 이렇게 좀 붙어주다가 이제 이렇게 넘어가면 괜찮겠죠. 일단 구름대 위를 빨리 돌파하는 게 지수는 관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주봉도 괜찮아요, 아직까지는. 예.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G에너지솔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도 오늘 음봉이 나왔습니다. 일 점 사일 퍼센트 정도. 예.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저께 양봉이, 물론 제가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이거였죠. 예, 여기 앞에 언덕을, 여기 앞에 언덕을 그냥 오늘 적산벽으로 넘는 게 최고 베스트인데, 이 정도까지의 힘은 아니었나 봅니다. 이 정도 힘은 아니었나 보고, 일단 어쨌건 얘도 캔들 자체가 윗꼬리가 거의 없었어요. 그쵸? 조금 이렇게 조금, 예, 조금 이제 삐져나온 건데, 요런 것도 어떻게 보면 윗꼬리가 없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종목 거래량만 줄고, 예, 물량 소화 과정만 겪으면 된다. 오늘 뭐 지수도 안 좋았고, 그래서 지수와 마찬가지로 얘도 어제 양봉 캔들의 중간 정도까지 밀렸죠. 예, 중간까지 조금 더 밀렸네요. 예, 조금 더 밀렸고 거래량이 대신 확 줄었다. 예, 그러면 내일 양봉 나오면 전혀 문제가 없다. 예. 일단 그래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여기 사십일만 구천 원을 어, 오늘 음봉이 나왔지만 사십일만 구천 원은 지키면서 사십이만 원의 종가를 마무리했고, 내일 다시 한번 어저께 고점이죠. 예, 어저께 고점을 여기를 이제 넘으면, 예, 넘으면서 다시 한번 내일 만약에 양봉이 나온다라 그러면, 예, 내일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적삼병으로 다시 한번, 예, 도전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되겠습니다. 내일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좀 실려야 됩니다. 예, 오늘 거래량이 두 배 정도 실리면 좋고, 최소한 삼십만 주 이상, 오늘이 십칠만 주거든요. 예, 두 배는 아니더라도 한 이십팔만 주에서 삼십만 주 정도 오늘 거래량에, 어, 최소한 이십오만 주 이상은 터져야겠네요. 십칠만 주니까. 예, 그렇게 터져주면서 양봉만 만들어내면 전혀 문제 없다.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오늘 요거는 그냥 하루 쉬어간다. 지수도 마찬가지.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무 문제 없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대신 내일 양봉만 좀 뽑아주라. 예, 내일 양봉만 뽑아주면 이쁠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어저께 돌파하고 안착을 했기 때문에 쉽게, 예, 오선 위에 있고 전혀 아직까지는 걱정할 단계는 아니고, 음, 구름대를 보게 되면 일단 오늘 전환선 기준선을 보게 되면 오늘 골든 크로스가 났죠. 예. 여기 빨간 선이 요 검은 선을 골든 크로스가 났다. 예, 좋은 징조예요. 예, 좋은 징조입니다. 올라가 보겠다는 강한 의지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예. 자, 다음은 LG화학 볼게요. 자, LG화학도 제가 오늘 좀 적삼병으로, 예, 적삼병으로 쏴주면 가장 좋은 베스트 그림이 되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힘이 약했죠. 예, 힘이 약했습니다. 그래도 어쨌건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마무리가 됐죠. 예, 어쨌건 양봉은 마무리 되면서, 예, 오늘 거래량이 얘도 뭐 이렇게 많이 실리진 않고 그래도 오선 위에서 잘 버텼다. 예, 삼십일만 구천오백 원. 아직 LG화학은 구름대 조금만 더 올라갔으면 좋았을 텐데, 구름대라 좀 올라가고 마무리 됐으면 좋았을 텐데 내일이라도 올라가면 됩니다. 예, 내일이라도 여기서 이렇게 해서 구름대 위로 넘어가면, 예, 구름대 위에서 이렇게 놀다가 여기를 넘는 그런 모양새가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대로 옆으로 기, 길어지면, 이대로 옆으로 길어지면 구름대 이제 두꺼운 부분까지 이제 버텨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내일쯤 구름대를 좀 올라서 주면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십 선, 일단 전환선, 전환선에 계속 부딪히네요. 예, 그쵸? 예, 전환선에 계속 부딪히고, 일단 내일은 그냥 일단 전환선 위로 올라가는 거를 목표로 잡고 이십 선을, 이십 선도 쉽게 넘지 못할 것 같아요. 예, 데드 크로스, 아니, 어, 하락 기울기가 강하기 때문에 오늘 조금만 더 올라줬으면 참 좋은 모양이 될 수 있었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예. 아, LG화학이 좀 약해요. 예. 좀 약합니다. 예. 예, 괜찮아요. 그래도 구름대 위로 올라갔으니까. 근데 힘은 좀 약한 편이다. 예. 힘을 좀 다시 한번 모아서라도, 만약에 내일 양봉이 안 나오게 되면 LG화학은 요런 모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작게, 이렇게 구름대를 한번 이탈했다가 다시 재돌파하는 모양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내일 구름대 위로 못 올라가면 한번 눌릴 수가 있다. 예. 그렇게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예. 오늘 좀, 좀 올라줘야 될 자리에서 못 올라줬기 때문에, 예, 내일은 어차피 오늘 음봉이 아니고 양봉을 만들었다는 거는 내일 강하게 한번 올려보겠다는 의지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힘이 약해서, 네, LG화학이 좀 아쉽네요. 예. 예. 뭐 오늘은 뭐 이 정도로만 봐도 되겠죠. 뭐 특별한 게 없었고, 뭐 LG화학도 어쨌건 뭐 양봉을 만들어내고 오선 위에 있으니까, 예, 오선 위에 있고, LG에너지솔루션도 오선 위에 있고, 하루 정도, 예, 음, 쉬어간다, 이렇게 보셔도 될 듯 합니다. 중요한 건 내일 양봉이 나와야 된다. 예. 예, 이렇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